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곳곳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반짝반짝 빛나고 캐롤이 울려 퍼지죠. 다인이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며칠 뒤 유치원에서 다인이는 캐롤을 배웠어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노래가 있었죠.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다인이는 집에 돌아와서도 신나게 흥얼거렸어요. 그 모습을 본 엄마가 물었어요.
다인아, 너 산타 할아버지가 누군지 아니?
다인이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응? 그냥 선물 주시는 분 아니야? 엄마가 웃으며 이야기했어요.
산타 할아버지의 유래를 알려줄게. 옛날에 핀란드에 사는 성 니콜라스라는 착한 분이 있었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면서 사랑을 전했지. 그래서 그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산타클로스라는 이름으로 퍼져나간 거야.
다인이는 눈이 반짝였어요. 근데 엄마, 우리 친구들은 산타클로스가 진짜로 선물을 주는 사람이라고 믿는데? 엄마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그럴 수 있지. 하지만 진짜 크리스마스는 산타가 선물을 주는 날이 아니란다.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날이야. 예수님이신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오셨어. 그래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단다.
다인이는 깜짝 놀랐어요. 우와! 그런데 왜 사람들은 산타 이야기를 더 많이 하는 거야? 엄마가 잠시 생각하더니 설명했어요.
그건 사단이 사람들의 생각을 흐리게 해서 크리스마스의 진짜 의미를 잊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산타 이야기가 나쁘진 않지만 그것만 생각하다 보면 예수님이 오신 날이라는 걸 잊어버리게 될 수 있거든.
다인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는 무슨 뜻이야?
메리 크리스마스는 기쁜 성탄이라는 뜻이야. 예수님이 오신 날을 축하하는 말이지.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냥 즐거운 날이라는 인사처럼 쓰기도 해. 이게 바로 사단의 전략이란다. 사람들이 크리스마스의 진짜 의미를 잊게 하려는 거지.
다인이는 진지한 얼굴로 물었어요. 그럼 나는 캐롤 부르면 안 되는 거야? 엄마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아니, 부를 수 있어. 노래를 흥얼거리다가도 아, 이건 사람들이 예수님의 영광을 모르도록 만들어진 거구나 하고 깨닫고 진짜 크리스마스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면 돼. 예수님이 오신 날이라는 걸 마음에 새기면 되는 거야.
다인이는 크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이제 크리스마스가 정말 어떤 날인지 알아서 더 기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엄마가 다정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그래, 정말 기쁜 날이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사실 우리는 매일이 기쁜 성탄이란다. 매일 예수는 그리스도 라고 고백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자.
다인이는 엄마 손을 잡고 환하게 웃었어요. 그리고 둘은 찬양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